보통 선교사들이 선교지에서 사역하다가 한국을 방문할 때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는 머물 숙소입니다. 이번에도 코로나 때문에 많은 선교사들이 한국으로 나갔는데 그곳에 간 선교사들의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여전히 머물 숙소였습니다. 저도 선교지에 있으면서 한국을 방문할 때마다 항상 먼저 찾았던 곳이 머물 숙소였습니다. 그러다가 몇 년 전에 아이들도 대학을 졸업하고 졸업하고 난 이후에 기숙사에서 나와야 하기 때문에 살 집이 필요하여 조그만 평수의 아파트를 청약하여 임대 아파트를 아, 당첨되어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작은 아파트였지만 한국에 도착하면 인천공항에서 바로 리무진 버스를 타고 갈 수 있는 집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를 그때 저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돌아갈 곳이 없었던 한 사람의 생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떤 의미에서 돌아갈 고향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더 나은 고향을 바라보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은 아브라함을 소개하면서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오 절 십육 절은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흔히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을 향해서 믿는 자들의 조상이라고 소개하고 또 성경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표현할 때마다 성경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지금도 우리의 신앙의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우리와 다른 어떤 특별한 사람이었기에 믿음의 본보기가 된다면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배울 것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기던 집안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아브라함이 좋은 사람이었거나 하나님 보시기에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에 선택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은 전적인 그분의 은혜였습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우리는 아브라함의 삶을 추적하면서 그가 가졌던 믿음의 순종과 축복, 그리고 그의 인생에서 가졌던 갈등과 위기와 실패를 보면서 배우기를 원합니다. 이제 본문을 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는 말씀에 아브라함이 순종하는 것을 봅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집을 떠난다는 것은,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실로 많은 망설임과 갈등을 갖게 합니다. 당시는 씨족사회에서 부족사회로 넘어가던 시기였습니다. 자신의 가족만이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대상이었고 가족과 친척만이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시대였습니다. 이런 시대에 옆 동네로 이사가는 것도 아니고 무려 천육백 킬로미터가 넘는 떨어진 그 가나안까지 여행한다는 것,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지금이야 이 거리가 별로 먼 거리가 아닐 수 있습니다만 당시에는 수개월 동안 온갖 그 길의 강도와 생명의 위협을 감수하고 가야 하는 거리였습니다. 더욱이 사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칠십오 세의 나이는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결코 여행하기 쉽지 않은 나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있어서 아브라함에게 나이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을 때 팔십 세였으며 갈렙은 하나님의 주신 땅을 기업으로 취할 때 팔십오 세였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데 있어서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안하고 익숙한 환경과 그 모든 것을 두고 이 늙은 나이에 떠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순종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떠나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마 여러분도 인도까지 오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치러야 할 대가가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가기 싫어하는 가족들을 이해시키고 달랜 남편들도 있을 것입니다. 연로하신 부모님을 두고 떠나는 것이 옳은가 하고 고민하신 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은 오고 싶지 않은데 나 혼자 남겨진 남편 때문에 들어온 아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늘 지불해야 될 대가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구체적으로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 땅이 구체적으로 어떤 땅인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순종하여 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믿음은 순종으로 입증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믿음이 맹목적인 맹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합니다. 믿음은 그 순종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옵니다. 오스 기니스라고 하는 분이 그가 저자했던 책 소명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소명에는 모든 것에 우선하는 그 부르심과 여러 부르심이 있다. 우리는 누군가에 의해 부름받은 것이지 무엇인가나 또는 어디인가에 부름받은 것이 아니다 라고 그는 그의 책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일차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이 중요하지 부름받은 도시나 장소나 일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르는 자가 없는 소명은 공허합니다. 열심히 하지만 목적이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 응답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데 있어서 그분과의 관계는 항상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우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아브라함이 오늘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 그 이유는 그가 만났던 하나님과 그분이 하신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한마디로 복을 주어서 큰 민족을 이루고 장대하게 되며 축복의 근원이 되고 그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자식이 하나도 없었으며 심지어는 나이마저도 많은 노인이었습니다. 나중에는 사라가 생리가 끊어져 더 이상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 이 축복을 이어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아브라함의 어떤 열심이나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떤 노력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땅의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는 이 약속은 정말 중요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목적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하여 땅의 모든 족속들이 하나님의 복이 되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삭, 야곱, 요셉에게도 이 약속은 반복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족장들을 축복하신 이유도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선지자들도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알게 되어 구원받게 될 것이라고 선포할 때마다 이 약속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모든 민족은 아브라함의 씨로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약속은 훗날 이 땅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과 부활로 성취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씨를 약속했을 때 거대한 구속의 계획에서 보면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 모두는 다 믿음 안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것이며 축복의 계승자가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이미 우리를 보고 전 세계에 흩어질 거대한 하나님의 교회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보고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하나님 속에 갖고 계시는 이 원대한 계획을 그분은 보시면서 얼마나 흥분하셨을까요? 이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약속이 왜 중요한지를 알게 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선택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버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 선택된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축복받을 수 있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부르신 목적도 동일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하늘의 복을 누리며 우리를 통해 그 복이 또 다른 이들에게 흘러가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만 그 복을 누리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물은 고이면 썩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고여 썩어가는 웅덩이가 아니라 계속해서 넘쳐나는 샘입니다. 영적인 하늘의 복이든 이 땅에 주, 이 땅에서 주신 세상의 복이든 그것은 우리가 움켜 쥐고 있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넘쳐 흘러 보내라고 주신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실로 엄청난 약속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이들은 이 세상에서 당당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때문에 우리가 머무는 곳을 축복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복을 전달하는 전달자입니다. 요셉 한 사람이 보디발의 종으로 왔을 때 그 가정은 복을 받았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들어갔을 때 요셉 때문에 감옥이 평안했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요셉 때문에 전 애굽의 백성들은 생명을 구원받을 수 있는 복을 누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셔서 우리가 있는 그곳을 축복의 장소로 바꾸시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과 저는 인도 땅에 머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도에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과 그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복이 이 땅에 흘러가시도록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이 명령 앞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재미난 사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며 찾아왔던 땅의 상황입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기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보면 아브라함의 여정이 결코 쉽지 않은 여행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약속의 땅이라고 순종하고 왔는데 그 땅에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여기까지 왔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순종의 길을 걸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순종의 길을 걸으면 이제 우리는 다 익은 맛있는 그 열매를 거두면 될 것이라고 하는 환상이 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한 아브라함을 위해 모든 것을 잘 준비하고 아브라함을 기다리셔야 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형통하게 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해도, 우리가 그분의 뜻을 따라가도 우리에게 문제는 여전히 찾아올 수 있으며 어려움은 계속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결혼할 때 우리는 한 남자와 한 여자를 사랑하여 인생을 걸었습니다. 이 남자가 있으면 언제나 행복할 것 같고 이 여자만 있으면 인생의 어떤 어려움도 이겨나갈 수 있을 것 같았지만, 그러나 결혼 이후에 실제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 직장만 가지고 있다면 나와 우리 가족은 안정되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정말 그럴까요? 순종이 숙명과 다른 것은 숙명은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고 가는 것이지만 순종은 나와 동행하시는 분을 의지하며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의 축복은 한 번의 결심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삶에서 그분께 순종하며 이루어가는 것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칠 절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주변 환경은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지만 그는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아브라함의 응답은 예배였습니다. 여기 나오는 베델, 아이, 이 지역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훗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들어가 정복할 땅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앞으로 자기 땅으로 받을 기업이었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에서 아브라함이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예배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땅 한 평도 받지 못했던 아브라함이 지금 믿음으로 드려지고 있는 예배를 받으시면서 하나님은 얼마나 흥분하시고 기뻐하셨을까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렵고 힘든 시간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그것을 기뻐하실까요? 한 번은 유럽을 여행하는 동안 저희 부부가 세 곳에서 예배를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런던에서는 성공회 교회 예배를 참석했습니다. 파리에서는 제 선배가 사역하는 한인교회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로마에 가서는 우연, 우연히 바티칸 성 베드로 광장에서 교황이 직접 집례하는 예배를 참석하였습니다. 그런데 가장 제 마음을 아프게 했던 예배는 로마였습니다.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광장에 모여있고 사람들은 교황에게 환호하고 있었지만 그 예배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없는 예배, 그곳은 쇼의 장소였지 예배의 장소는 아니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이 만났던 한 사마리아 여인은 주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지금 이 여인의 관, 관심은 예배의 장소였습니다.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중 어디가 진정한 예배의 장소인가를 질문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여인에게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하는 자의 그 태도가 중요하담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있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임을 가르치십니다. 지금 여러분이 있는 곳, 가정이 바로 그곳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예배의 자리입니다. 여러분이 월요일부터 일하러 가는 그 직장이 바로 예배의 장소입니다. 우리는 비록 지금 예배 장소에서 함께 모이지 못하고 있지만 예배자의 삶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상실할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적 예배든 개인적인 예배이든 예배를 귀히 여기고 예배의 생명을 걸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우리 신앙생활은 결코 성장하거나 승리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한 사람의 신앙은 그가 어떻게 주님을 만나며 예배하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대면 예배를 못하고 있는 것이지 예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배는 성도들의 거룩한 공동체인 교회가 하나님께 늘 드려야 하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선포이며 우리가 천국에 가서도 영원히 드릴 예배를 지금 여기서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모일 수 없다 할지라도 각 가정에서 공동체 예배를 사모하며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기대해 주십시오. 영상을 보며 드리는 예배도 역시 거룩한 예배이며 하늘문을 여시고 주님의 보좌, 보좌가 우리 앞에 열리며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룩한 예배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저 안 모여도 되고 일주일 동안 잊고 살다가 주일 영상을 보는 것으로 대체할 수 있는 가벼운 그런 예배가 아닙니다. 목사로서 간절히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지금 어디서든 드려신, 드리는 그 영상 예배를, 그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그 하나님 앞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브라함의 그 축복이 지금 흩어졌으나 마음으로 그리고 영으로 공동체를 이루고 진정한 예배를 주님께 드리시는 성도들에게 그 축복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없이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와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어둠과 죄악 가운데서 빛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고 복이 흘러가는 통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 얻어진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 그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분을 만나야 합니다. 그분을 예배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대로 살 수 있습니다. 주일에 흩어진 공동체로 드리는 예배를 여러분 진정으로 드리십시오. 성령님을 구하시고 충만하게 예배하십시오. 매일 아침 또는 저녁 매 순간 성경을 보시고 기도하시면서 예배를 드리시고 이 땅을 향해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매일매일 주님이 부르신 땅에서 순종하며 축복의 통로가 되어 하나님께서 흘러 보낼 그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늘을 향하여 은혜 주실 하나님 그 아버지를 향하여, 우리를 인도하실 성령님을 향하여 마음을 열고 생각을 집중하고 기다리며 매일매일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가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지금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따르며 예배하는 자들, 그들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함께 중보하며 격려하며 이 어려운 때를 견뎌내고 살아내어 열매를 맺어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인 우리 자녀들에게 간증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내야 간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평탄하고 쉬우면 우리 인생에 하나님을 만나는 간증이 없습니다. 어려워야, 우리 삶에 고난이 있어야 우리는 그 삶을 이겨낸 간증이 우리 삶에 있는 것입니다. 노후에 평생 주님과 험한 산 거친 골짜기를 걸으며 그 속에서 버티며 이겨내노라고 하는 그 간증을 우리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에게 하실 수 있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코로나 팬데믹의 환경을 우리는 피할 수 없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상황 속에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인도에서 지금 살아내야 하고 이겨내야 하고 승리해야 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흘러 보내야 하는 그 부르심 가운데 우리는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주님의 군대의 전우들입니다. 함께 기도하며 영상이지만 함께 영으로 예배하며 꼭 함께 승리하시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예배하게 한 이 땅 인도에서 하나님의 복을 흘러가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 모두가 사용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